안녕하세요. 통령할미달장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열무김치를 한번 담으려고 열무를 사왔습니다. 여기 열무가 단이 커요. 그래서 달아보니까 1.8kg 정도 나가는데요. 좀 큰 편이죠. 열무가 이게 길고 이 무도 이렇게 커서요. 좀 무거워요. 그래서 요거 한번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다듬어야죠. 자, 지금 이렇게 잎을 보니까 굉장히 연해요. 크기는 많이 컸는데 굉장히 연해요. 이게 조금 채가 짧고 어린 거를 사오는 것도 좋은데요. 또 요건 나름대로 요게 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것도 괜찮습니다. 무가 이렇게 어리고 채가 짧은 거라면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여기를 이렇게 손질을 해 주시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요. 이럴 때는 그냥 요거하고 붙여서 이렇게 해서 갈라주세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작은 거는요. 이렇게 갈라주시고, 요거는 지금 잎이 연하잖아요. 그래서 이 속에 있는 건 그대로 놔주시고요. 요거를 한 6, 7cm 정도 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뭐 채가 짧은 거는 한 번씩만 잘라줘도 되는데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너무 큰 겉잎은 좀 떼어 주시고, 이런 건 좀 떼어서 놔뒀다가 시래기를 만들어서 된장국 같은 거 나물을 해 먹어도 좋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정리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벗겨 주시고요. 요거를 이렇게 4등분을 해주세요. 이렇게 한번 자르고 또 한번 이렇게 잘라서 그냥 여기는 깔끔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하고, 요거는요, 여기를 아주 이렇게 잘라내세요. 그래야 여기에 흙 같은 거 끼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시고, 요것도 5cm나 6cm 정도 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셋, 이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열무를 다 다듬어 놨다면 이제 국물로 쓸 풀을 먼저 끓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물을 1리터를 준비했습니다. 물을 이렇게 1리터를 준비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물을 1리터를 준비해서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한 150에서 200ml 남겨 놓으세요. 여기에요, 밀가루를 크게 한 스푼, 반 스푼만 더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어서 요거를 이렇게 거품기를 이용해서 잘 섞어주세요. 멍울이가 지지 않게 잘 섞어 놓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그냥 끓이는 게 아니고 소금을 한 스푼 넣어서 끓여줍니다. 자, 이렇게 소금을 한 스푼 넣어서 풀을 끓여주면, 이걸 이제 풀을 끓여서 식히면 이렇게 좀 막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게 생기지 않아서 국물이 깔끔하게 식힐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소금을 먼저 넣어서 끓인 다음에 끓여주면 됩니다. 자, 이제 끓기 시작하죠. 이게 살살 부어가면서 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 밀가루를 풀어서 끓이는 것보다 훨씬 쉽겠죠. 자, 이렇게 이제 물이 끓어오르죠. 이렇게 한번 푸르르 끓어올랐을 때 불을 꺼줍니다. 꺼주고요. 이걸 바로 찬물에 담가서 식혀 놓으세요.
양념으로 쓸 양파 썰어 주겠습니다. 여기 한 300g 정도 되는데요. 이거를 채 썰듯이 썰어 주세요.
쪽파인데요. 이거 쪽파 이렇게 너무 굵은 거는 이렇게 좀 갈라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어 줍니다. 한 4cm 정도로요. 이거는 청양고추 5개, 홍고추 3개입니다. 이것도 썰어줍니다.
이렇게 열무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다 빼놨습니다. 요거 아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4번을 살살살 씻어서 이파리가 하나도 이게 상처 나지 않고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놨습니다. 이거를 먼저 여기에다가 이렇게 좀 깔아줍니다. 이렇게 깔아주고요. 여기에 양파, 쪽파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 청고추, 홍고추도 조금 이렇게 넣어줍니다. 다시 이거를 깔아주시고, 양파, 쪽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청고추, 홍고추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잘 양파 나머지 다 넣어주시고요. 쪽파도 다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청고추, 홍고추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 이거는 뭐냐면요, 찬물에 고춧가루를 6스푼을 넣어서 이렇게 먼저 불려놨습니다. 밀가루를 가지고 이렇게 풀을 썼는데요. 여기에 이 고추 불린 거를 여기에 다 섞어줍니다. 불린 거 섞어주고요. 매실 발효액 1컵, 멸치액젓 1컵 잘 이제 섞어주세요. 요거는 생강이요. 생강 이거 한 15g 정도 됩니다. 그다음 요거는 마늘 이렇게 한 2스푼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마늘 2스푼, 이거 한 50g 돼요. 요거 넣어주시고 이걸 이제 잘 섞어주세요. 요건 뭐냐면 배 발효액인데요. 요것도 이렇게 한 소주잔 한 잔 넣어주고 골고루 잘 섞은 다음에, 요걸 이제 먼저 간을 봐야 되겠죠. 근데 요거를 간을 봤을 때요, 이게 조금 짭조름해야 돼요. 그래야 여기엔 지금 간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액젓 한 컵 더 넣고요. 소금도 이게 한 스푼만 더 넣어줍니다. 이걸 잘 녹여주세요. 자, 이렇게 다 녹인 다음에 여기에 부어주세요.
골고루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덮어서 이제 간이 배서 절여지도록 이렇게 놔줘서 기다립니다. 그러면 한참 있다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이렇게 담아서 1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많이 이제 가라앉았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잘 요때 이제 섞어 주세요. 잘 섞어서 요때 간을 봐가지고요, 최종적으로 간을 맞추는 겁니다. 자, 요걸 가지고 간을 한번 봅니다. 지금 간이 딱 맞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작은 그릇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좀 적다 싶으면 더 조절해서 부어도 되고요. 이렇게 국물이 또 너무 많지 않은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옮깁니다. 이렇게 간을 봐서 맞지 않을 때예요. 마지막에 여기에다가 소금을 더 넣던지 액젓을 더 넣어서 간을 맞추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간이 어느 정도 간이 맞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루 정도 익혀서 뚜껑을 열었을 때 여기서 그 기포가 조금씩 방울이 방울방울 올라오기 시작할 때 그때 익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냉장고에 넣어서 숙성시키면 제일 맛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루 숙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요, 이제 김치를 담아서 하루를 실온에서 숙성시킨 다음에 이제 기포가 이렇게 올라와서 익은 맛이 조금 나기 시작할 때 냉장고에 넣어서 이틀간 숙성시킨 겁니다. 지금 이렇게 아주 노랗게 잘 익었죠. 자, 아주 맛있게 생겼어요. 자, 요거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아주 맛있거든요. 간도 딱 맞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절이지 않고 쉽게 담그는 열무 물김치 한번 담아 봤습니다. 통령할미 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